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7월 10일 수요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코발리스에 연일 한 5일 정도 매일매일 100도가 넘는 그런 날씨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덥습니다. 밖에 나가면 마치 그냥 온풍기가 막 이렇게 <laughs> 온풍기 바람을 맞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였는데 오늘 아침서부터는 좀 이제 좀 쌀쌀하더라고요. 기온이 좀 떨어졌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덥진 않을 텐데 그래도 아무튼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계속 날씨가 더우니까 저도 막 무기력해지더라고요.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자, 오늘은 사도행전 속으로 34번째 또 힘차게 행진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사도행전 13장서부터는 최초의 이방인들이 중심이 되어 세워진 이 안디옥 교회, 시리아 안디옥, 그러니까 시리아 지역에 있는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안디옥 교회가 중심이 되어서 본격적으로 이제 이방 선교회, 이방 지역, 그러니까 그 당시에 소아시아 지역과 유럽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전초기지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가 이렇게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되리라고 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사역할 수 있었던 그런 강력한 교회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로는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처음서부터 철저하게 말씀이 중심이 되어 훈련되고 가르쳤던 그런 교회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또 교인들을 그렇게 가르치고 지도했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유대인 출신들만이 아니라 다른 어떤 아예 그냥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그들을 선지자나 교사로 세워서 어떤 다양한 그러한 교사들을 통해서 어떤 서로에 대한 어떤 편견, 배타심 그런 걸 다 떨쳐버리고 서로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함께했던 그런 교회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강력하게 성령의 하나로 묶었다는 거죠. 뭐 사람들이 서로의 다양성을 인정한다 한들 얼마나 하겠습니까? 결국은 그겁니다. 아무튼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셔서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워낙에 이방인들이 중심이 되어서 모인 교회다 보니까 그들의 선교적 관심은 당연히 자기들의 출신지였던 복음을 알지 못하는, 그래서 정말로 영혼 구원을 못 받는 그런 자기의 백성들에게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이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열정이 생겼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가? 자, 2번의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2번입니다. 자, 이번에 문제를 한번 읽겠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안수한 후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갔던 선교지와 그곳에서 만났던 사람들에 대해서 말해 보십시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계속 한번 읽어볼까요? 자, 2절. 자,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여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2절에서부터 읽어보면요. 그들이 그렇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이제 성령께서 그 초대 목회자였던 바나바와 사울을, 나중에 바울이 되죠. 따로 세워 이제 안수하여 선교사로 파송할 것을 성령께서 명하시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놀라운 거는요. 바나바는요, 누굽니까? 당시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를 위해 파송된 초대 목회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담임 목회자인 이 바나바를 갖다가 <laughs> 그가 데려와서 같이 성경을 가르쳤던 사도 바울, 그러니까 나중에 사도 바울이 되죠. 이 사울과 함께 첫 선교사로 파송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니, 사울이야 자기가 뽑혀서 선교사로 파송된 것에 대해서 사울은 굉장히 기뻐했겠죠. 그런데 이 바나바는 그렇게 달랐다는 거예요. 이 바나바를 따로 세워서 그를 처음에 사울과 함께 선교사로 파송하라는 것은요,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네? 어쩌면 바나바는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laughs> 초대 담임 목회자인데 자보러 가라고요? 좀 약간 황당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이르러 불러 따로 세우라고 성령께서 명하기 때문에 무조건 순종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자, 여러분 여기서 보면은요, 분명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사실은 바나바와 사울을 선교사로 파송했지만 4절에 보면은요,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다시 한번 보실래요? 자, 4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보냈다는 거예요. 성령이 보냈다는 거예요. 예? 실질적으로는 사실은 교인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기도하고 안수하고 또 선교비를 보내서 보냈지만 이 모든 것이 성령 보내신 주체는 성령님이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을 하냐면요, 그만큼 온 교인들이 이 성령의 감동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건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을 다 본인들 스스로가 인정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교회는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교회는요, 누구 하나의 어떤 카리스마적인 어떤 목회자, 물론 목회자를 통해서 성령이 역사할 수 있죠. 그러나 이 성령의 역사는요, 물론 어느 한 사람의 한 사람의 어떤 리더십에 의해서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령의 역사는요, 이 조화와 균형과 또 일치거든요. 이 성령께서 하시는 일들은요, 모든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감동을 줘가지고요, 함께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초대 자기들의 담임 목회자인 바나바와 그리고 사울을 따로 세워서 선교사로 파송하는 일은요, 사실 바나바 자신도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교인들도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안 그렇습니까? 초대 담임 목사님이신데 그것도 무슨 뭐 10년, 20년 목회하신 분도 아니고 이제 목회한 지 1, 2년도 밖에 안 되신 분을 갖다가, 그리고 또 바나바 오셔가지고 교회가 더 든든해지고 강성해졌는데 담임 목사님을 보내라고요? 교인들도 그렇게 선뜻 내키지는 않았을 겁니다. 근데 워낙에 성령께서 강력하게 임하니까 교인들도 기쁜 마음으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주체가 성령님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는요, 이렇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움직여가는 그런 교회가 될 때 그야말로 진짜로 건강한 교회, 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여러분, 이게 뭐 사람 많으면 됩니까? 물론 사람이 많이 모이면은요, 사실은 이게 움직이는 힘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요, 그게 마치 성령의 역사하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어요. 물론 그게 뭐 부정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사람이 많이 모이면 강력하게 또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아니 성령이 뭐 몇 사람밖에 안 모인 사람들한테는 또 안 나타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요, 우리 교회도 비록 작은 규모지만은 이걸 기도하면서 성령께서 우리들의 심령을 좀 움직여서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정말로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파송된 그 바나바와 사울은 이제 배를 타고 처음 도착한 곳이 구브로라고 하는 곳인데요. 자, 여기서 한번 좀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요. 여기가 저 보세요. 이제 요게 아이고, 조금 넘어가네요. 지도 죄송합니다. 자, 여기 보겠습니다. 요 지도를 보시면은 여기가 안디옥입니다. 여기 안디옥.
비시디아 안디옥. 그리고 지금의 위치는요, 여기서부터 이게 전체 다 이게 터키입니다. 터키. 그러니까 튀르키예라고 그러죠. 예, 터키고요. 예, 그리고 얼마 전에 지진이 난 데가 여기, 작년에 지진이 난 데가 요 지역입니다. 자, 그리고 쭉 밑에 가면 여기가 예루살렘이고요. 예, 여기가 예루살렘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가이사랴고요. 우리가 가이사랴 다 배웠죠. 그러니까 12장까지는 그 12장의 내용의 중심지는 예루살렘과 가이사랴, 뭐 요 지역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사마리아. 근데 이제 13장서부터는 이 안디옥 교회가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안디옥 교회가 모든 선교의 중심지가 되어서 이 소아시아 지역을 비롯해서 이 안디옥 2차, 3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이제 이쪽 유럽 쪽으로까지 넘어가는 그런 일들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이제 안디옥에서 실루기아로 내려가서요. 여기서 배를 타고 간 곳이 이 구브로라는 섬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디냐면은요, 왜 우리가 그 유명한 관광지 키프로스라고 왜 뭐 평생 가봐야 할 버킷리스트 그래가지고 뭐 그랬잖아요. 사이프러스로도 하고 키프로스라고 알려져 있죠. 여기가 구브로 섬입니다. 여기로 가서 여기로 요 구브로 섬에 이 살라미라는 곳에 도착을 하고 이 살라미를 거쳐서 바보, 여기가 바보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얘 지명 이름은 파포스입니다. 파포스. 굉장히 유명한 유적지거든요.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요 구브로 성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또 저를 보십시오. 자, 이 구브로는 바나바의 고향입니다. 바나바가 태어나서 그곳에서 자랐고 또 그곳에서 성장했던 그런 곳인데요. 제일 먼저 바나바와 사울이 갔던 곳이 바로 구브로라는 것이었다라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예, 아마도 물론 성령께서 이제 구브로 섬을 사이프러스 구브로 섬으로 보냈겠지만 아마도 이제 그 처음 선교지이다 보고 또 바나바 자신의 고향 땅인 구브로를 거쳐서 이제 소아시아 지역으로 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판단을 했었겠죠. 예, 왜냐하면 사실은 소아시아 지역으로 가려면 육로로도 갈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일단은 배를 타고 구브로 섬을 먼저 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브로에 그만큼 유대인들도 많이 있지만 사실은 이제 구브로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요 살라미에서 파보스를 갔잖아요. 파포스가 어떤 곳이냐면요. 여러분 그리스 신화의 그 미의 여신 있잖아요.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라고 있잖아요. 뭐 조개 같은 데서 탁 나와요. 그 여신이 이제 그 태어난 곳, 그곳이 바로 이제 바로 파포스라는 곳입니다. 이 그리스 로마 시대의 파포스는요, 이 키프리스, 사이프러스, 키프로스 섬의 도읍, 그러니까 중심지였어요. 도읍이었고요. 그 다음에 또 로마 속주 그 총독의 관저가 그 파포스에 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 거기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로마에서 파송된 총독 서기오 바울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곳에는요, 굉장히 파포스라는 곳에 굉장히 아주 중요한 그 어떤 그 고대 신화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로마의 요충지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총독부가 있을 정도면 굉장히 그 당시에 중요한 곳이었죠. 그랬기 때문에 아마 바나바는 자기의 고향 땅인 구브로 섬으로 갇혀서 그래서 파포스에 들렸지 않았는가, 그렇게 보게 됩니다. 자, 이곳에 도착하니까는요, 제일 먼저 바예수라고 하는 유대인 출신의 거짓 선지자 노릇하는 마술사를 만나게 됩니다. 이 사람이 당시 그 바보, 파포스를 다스리는 그 총독 서기오 바울이라는 사람 곁에 딱 있어가지고 일종의 이제 총독이 그 지역을 관할하는 그런 일에 있어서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이제 조문을 구하고, 왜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마 이제 그런 보좌하는 역할을 했던가 보죠. 자, 그런데 바나바와 바울이 이제 복음을 전한다는 말을 듣고 그 당시에 총독이었던 서기오 바울이 굉장히 궁금했어요. 그래서 그 바나바와 바울을 불러서 자기도 복음의 말씀을 좀 들으려고 하는데 이 서기오 바 예수라고 하는 이 거짓 선지자, 이 마술사가 자꾸 이제 방해를 하는 거예요. 아, 총독이시여, 그 사람들 만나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무슨 어쩌고 저쩌고 그 사람은 옛날에 어떤 사람이었고 별별 소리를 다 하면서 이제 자꾸만 방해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이제 어떻게 했냐면 자꾸만 이 사울이라는 사람, 그러니까 나중에 바울이 됐죠. 이 사울이 자꾸만 그 총독 서기오 바울은 자기들을 만나서 복음을 듣고자 하는데 그 바예수라는 마술사 거짓 선지자가 자꾸만 방해를 하니까 그들을 향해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자, 보세요. 자, 이제 바보에 이르서, 자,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고 있죠. 자, 자꾸만 이 마술사 엘루마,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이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까 사도 사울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에 충만하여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던 마술사 엘루마에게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라고 3번에 이제 질문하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자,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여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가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보십시오. 사울이 <laughs> 뿔이 난 거예요. 아, 사울이 사실 성격이 대단하거든요. <laughs> 자꾸만 방해를 하니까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이 마귀의 자식이요 이러면서 막 너가 보라, 이제 너가 맹인이 되어서 얼마 동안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바로 그렇게 돼버리잖아요. <laughs> 와, 이게 여러분, 야, 이게 능력이 이렇게 있으면요 좋기도 하겠지만 얼마나 겁납니까 이거. <laughs> 그러니까 이 이제 사람이 진짜 눈이 앞이 안 보여가지고 자기를 도울 사람을 또 구했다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일이 일어난 거죠. 네? 여러분, 저는 이것을 좀 봅니다. 저도 이렇게 보면은요, 가끔 보면은 복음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뻔히 알고 일부러 막 방해하려고 하는, 특히 이제 이민교회, 물론 뭐 이민교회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겠죠. 근데 이민교회에 있다 보면은요, 복음의 방해 세력들이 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인데, 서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끼리, 그리고 또 같은 교회가 아니지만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막, 응? 저기 저 뭐냐, 좀 경쟁을 하다 보니까, 아니 서로 같은 주님의 몸된 교회인데 똑같잖아요. 서로 이렇게 성장하면 좋잖아요. 그런데 참 이렇게 안타까운, 너무 지나친 경쟁이 돼서 그런지 몰라도 좀 그런 일이 가끔씩 있어요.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저도 처음에 미국에 와서, 그러니까 36세 왔으니까 얼마나 막 그냥 날랐겠습니까? 그냥 막 <laughs> 젊은 그 혈기에 막 그냥 여기저기 다니면서 전도하고 막 진짜 뭐 안 가는 데 없이 말이에요. 오라는 데 막 그냥 1시간 반, 2시간 차 타고 와가지고 복음 전하고 뭐 교회 오게 하고 하니까 너무 설쳐대고 <laughs> 다니니까 이제 <laughs> 그쪽 거기에 모여 또 있던 그 어떤 교회 사람들이 이게 좀 굉장히 안 좋게 또 생각을 하더라고요. 저도 좀 이렇게 좀 눈치를 좀 봐가면서 했어야 되는데, 뭐 어차피 교회 안 다니는 사람 전도하는데, 뭐 그 지역 사람들이 전도를 안 하니까 저라도 갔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너무 이제 막 그냥 <laughs> 자기들 보기에는 이 젊은 목사가 와가지고 말이야, 막 여기저기 막 자기네들 구역에까지 와가지고 <laughs> 성경 공부하고 또 그 사람들이 또 교회, 우리 교회 그 먼 교회 오기도 하고 또 막 그 중에 일부는 자기네 교회 다녔던 집사님이고 하니까 이제 화가 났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다녔던 학교에다가 <laughs> 연락을 해가지고 야, 너 거기에 학생 목사가 말이야 와가지고 목회한다고 그렇게 이제 막 신고를 해서 제가 큰 낭패를 당한 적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날 마침 종교비자가 바뀌어져가지고 이제 겨우 묘면을 했긴 했지만, 저도 이제 뭐 지금 생각해 보면은 너무 그냥 막 복음의 <laughs> 열심 때문에 그렇게 했긴 했지만, 서로가 방해를 하더라고요. 예? 여러분, 한 영혼이라도 좀 이렇게 우리가 구원을 위해서 함께 힘을 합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지만 막상 뭐 저도 그런 마음이 들었는지는 몰라도 좀 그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이 바예수라는 사람은요, 거짓 선지자입니다. 이 거짓 선지자라는 것은요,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는 종이 한 끗이에요. <laughs> 사실은 다 거짓 선지자가 거짓말만 합니까? 아니에요. 아주 그럴듯한 말을 하잖아요. 근데 딱 자기 속이기 위해서 그럴듯한 말하고 나중에 속이는 거잖아요. 그게 거짓입니다. 거짓이 여러분 처음서부터 막 거짓말 하면은요, 금방 알아요. 근데 거짓 선지자는요, 진짜 거짓은요, 참을 탁 진리를 통해서 거짓으로 바꾸는 그런 아주 술수를 하거든요. 이제 그게 이제 복음 전도자의 복음 전도의 방해자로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거죠. 사실은 요즘 시대 또 많은 이단들이 사실은 그 이단들의 등장은요, 가장 큰 타격은 바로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선교에 가장 큰 악영향을 준 것이 사실은 그 누가 뭐래도 이단들의 등장이었습니다. 물론 결국은 우리 책임이었겠지만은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바예수가 앞을 못 보게 됐고, 자, 그것을 본 그 당시에 서기오 바울이라는 총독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 결과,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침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참, 예. 이런 역사를 보면서 이제 믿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총독이 계속해서 믿음을 이렇게 갖게 되었는지는 사실은 잘 이렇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복음이 증거되고 믿었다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믿음의 열매가 분명히 일어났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여러분. 자, 오늘 이제 13장을 통해서 처음 1차, 이제 지금 바울 사도의 1차 전도 여행의 경로거든요. 그게 이제 구브로라고 하는 바나바 고향 땅에 살라미에 도착을 해서 그곳에 그 다음에 다음 파포스라는 곳에 와서 그곳에서 총독 서기오 바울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가 예수를 믿게 됐고, 그 복음을 방해했던 그 바예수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는 맹인이 되어서 앞을 보지 못하는, 나중에 좀 회복이 되었겠지만 그런 역사가 일어나서 결국은 총독이 예수를 믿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계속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가는 곳곳마다 어떠한 역사들이 나타났는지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더운 날씨인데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강건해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